네. 자, 오늘은 여러분 교재 이백육십삼 페이지 회계정보 분석의 수행과제를 같이 해보는 시간입니다. 앞 시간에서 우리가 회계정보 분석과 관련된 중요한 지표들을 공부했어요. 그래서 채권자라든가 또는 투자자들이, 채권자나 투자자가 기업의 재무제표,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 이것을 보면서, 어, 그 회사의 지급능력 또는 안전성, 그 다음에 손익계산서에서는 수익성, 또 그 회사의 이자 보상 비율 같은 경우는 이 회사가, 어, 감당을 할 수 있는 회사냐 앞으로, 어, 이러한 것 등을 우리가 예, 측정해 볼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지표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지표를 파악해 가지고 기-, 그, 어, 그 기업의 신용이라든가 이런 것 등을 우리가 평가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수행과제를 통해서 한번 그 지표들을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수행 일 번을 보시면 전기의 유동 비율은 얼마인가 이랬습니다. 전기라는 건 작년 건데 작년 거다고 하더라도, 예, 당기분의 재무상태표를 조회하면은, 조회하면은 당기와 전기가 나란히 있, 있기 때문에, 예, 당기분 재무상태표에서 유동 비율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프로그램은 실행하셔가지고, 에, 팔백이십이 번 삼일 패션으로 로그인 되어 있죠. 자, 재무상태표 결산에 있는 재무상태표를 십이월로 작성을 합니다. 자, 이쪽에 있는 것은 당기분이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것은 전기분입니다. 전기분에 대한 유동비율, 유동비율의 공식은 어떻게 되냐면 유동자산 나누기 유동부채 곱하기 백입니다. 시험에서는 공식을 다 써줍니다. 자, 그러면 유동자산, 전기분 것이 이거죠. 그러면 여러분이 물론 계산기, 시험 보실 때는 공학용 계산기는 그 사용을 못해요. 핸드폰에 있는 계산기도 사용 못해요. 시험 볼 때 쓸 수 있는 계산기는 그냥 이런, 예, 손계산기라고 하는 이런 계산기는 쓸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계산기를 써가지고 계산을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더존 스마트의 교육용 프로그램 안에 내장된 계산기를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하느냐. 이거 한번 뭐 손계산기는 여러분이 다 쓸 줄 알 거고, 여기 내장된 계산기를 써서 유동 비율 한번 계산해 볼게요. 같이 해봅시다. 자, 여러분의 전기분 유동자산 일이일 삼칠공 공공공이 있는 그 셀을 클릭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바로가기 메뉴가 있는데 네 번째가 계산기예요. 자, 계산기를 딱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런 모양의 계산기가 나오는데 쓰는 방법이 좀 다를 겁니다. 자, 위에 일 번 셀을 마우스로 클릭을 하고 맨 위에다가 현재 금액 추가라는 요 단추를 딱 눌러요. 네, 그러면은 아까 우리가 셀이 여기에 있었잖아요. 유동자산에, 유동자산에 있는 셀의 숫자가, 금액이 여기 일 번에, 어, 입력이 된 겁니다. 자, 이렇게 빈 줄이 여러 개 있을 필요가 없으니까 이런 빈 줄을 지울 때는 여기 이제 지금 이 번, 삼 번 줄이 필요 없는데 지금 들어가 있거든요. 라인 삭제, 왼쪽에 라인 삭제 누르면 그 빈 줄 당겨지면서 지워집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줄을 우리가 뭘 해야 되느냐. 여기 C라고 하는 칸에는 나누기를 넣고 여기다가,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그, 에, 유동부채를 입력할 거예요. 어떻게 하느냐. 나누기를 입력할 때는 여기 부호 선택이라고 하는 여기에 보면은 네 개의 부호가 있어요. A 더하기 S 빼기 D 곱하기 F 나누기입니다. 그래서 나누기니까 요 F를 마우스로 클릭을 하죠. 클릭을 하면 여기에 나누기가 들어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쪽에 셀을 유동부채 쪽으로 내려가요. 아래로 쭉 내려가서 유동부채, 여기가 유동부채인데 금액이 얼마입니까? 유동부채가 이거죠, 이거. 구사육육이공공공. 그 셀을 클릭한 다음에 여기 왼쪽에 있는 현재 금액 추가, 이걸 또 누릅니다. 자, 그러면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뭘 넣어요? 세 번째 줄에는 곱하기를 넣어야 되죠. 곱하기는 여기 D입니다. D. 그러면 여기 곱하기 부호로 바뀌었죠? 백을 넣어야죠. 백 하고 엔터 쳐보세요. 그럼 밑에 결과값하고 백이십팔, 단위는 퍼센트죠. 그래서 답은 백이십팔입니다. 자, 그러면 백이십팔을 한번 여러분 해석을 한번 해보세요. 작년도, 물론 금년도 데이터가 아니라 이거 작년도 데이터예요. 전기의 우리 회사의 유동 비율은, 예, 유동 비율은 백이십팔 퍼센트였어요. 그러면 양호한 거죠. 이 백이십팔 퍼센트 의미가 뭐냐면은 전기의 우리 회사의 재무 상태는 유동자산이 유동부채보다 일 점 이팔 배 더 많다는 뜻이죠. 예. 그러면 유동부채라는 것은 일 년 내에 상환해야 될 채무가 되는데 유동자산이라는 것은 일 년 내에 현금화가 가능한 자산들이에요. 예, 일 년 내에 현금화가 가능한 자산들. 따라서 유동비율이 백이십팔 퍼센트가 되는 회사는 예, 올해 분명히 이제 이게 작년 데이터니까 올해 예, 무슨 일이 없을까요? 회사 운영 때문에 은행에 가서 차입을 하는 그런 일은 없었을 겁니다. 예, 회사 운영 자금이 부족해가지고 은행에 가서 차입을 해야 되는 일은 없었을 거다. 예. 운영이 잘 됐을 거예요. 이십팔 퍼센트 여유가 생겼어요. 그래서 유동 비율이 백 퍼센트가 안 나온다 하면은요, 분명히 이 자금 관리하는 부서에서는 예, 돈 빌릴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당기말 유동 비율이 백 퍼센트가 안 나오잖아요. 그러면 내년도를 준비해야 돼요. 그 다음 연도. 그 다음 연도 뭘 준비해야 돼요? 돈 빌릴 준비해야 됩니다. 예, 분명히 운영자금이 딸릴 거예요. 예, 갚아야 될 것보다 올해 벌어들일 돈이 작기 때문에 예, 딸릴 거다. 예, 그러면 돈을 빌릴 준비, 예, 은행도 알아보고 금리도 알아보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어떤 자금을 빌려야 좀 더 많이 좋은 조건으로 빌릴 수 있는가, 이런 것 등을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외부에서 봤을 때는, 외부에서 봤을 때는 이 회사의 예, 뭐예요? 지급 능력이 아, 좋은 회사구나. 예, 이 회사하고 외상 거래를 하더라도 뭐 큰 문제가 없, 없을 것 같다. 예, 이런 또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종료하시면 계산기 닫혀집니다. 다음 수행 이 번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행 이 번을 보면 당기의 매출 총이익률은 얼마인가? 예, 당기의 매출 총이익률을 물어봤네요. 손익계산서에서 당기분을 가지고 계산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회계 메뉴 가셔가지고 손익계산서를 또 이번에는 실행을 합니다. 네, 십이월로 조회하면 예, 당기분이 예, 이쪽이 당기분, 예, 이쪽이 전기분인데, 여러분 이것도 하나 알고 계시면 돼요. 이 계정 과목란이 화면을 크게 쓰면 계정 과목란에 과목은 여기까지인데 빈 공간이 이렇게 많아요. 예, 빈 공간이 이렇게 많으면 여러분들 이제 실제로 비대면 시험 볼 때는 화면 하나를 분할해서 써야 되는데 이렇게 좁히면은 여기 하나도 안 보여요. 아, 여기 알아서 좀 줄어들긴 줄어드네요, 이게. 예. 아, 예, 줄어드는 게 있군요. 예. 네, 줄어들긴 줄어듭니다. 저는 그대로 있을 줄 알았는데. 자, 그래서 자, 그렇다 하더라도 이거를 좁히는 방법 여러분 알려드릴게요. 이 과목과 옆에 금액의 이 경계선이 있죠. 이 경계선. 여기다 마우스 포인트를 갖다 대보세요. 그 마우스 포인터가 이런 모양이 되죠. 이때 더블 클릭하면은 이렇게 과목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옆에다가 이렇게 배치했을 때 예, 화면을 최대한 작게 보면서도 예, 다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왼쪽에 있는 요 닫기 단추 여기 있죠. 예, 요걸 누르면 이쪽 화면, 이, 메, 이 최근 메뉴라는 이 화면이 없어져요. 이것도 닫아서 그 부분을 절약할 수가 있죠. 그러면 이제 시험 보실 때 문제지는 예, 시험 문제와 답안을 작성하는 부분은 여기다가 꺼내놓고 쓰면 되고, 이쪽에서는 여러분이 더존 프로그램을 꺼내놓고 이제 시험을 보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 화면 관리를 잘 하셔야 되고, 예, 시험 보실 때 유리한 컴퓨터는 모니터가 와이드, 예, 옆으로 큰 거 있죠. 예, 이런 것이 유리합니다. 예. 그러면 이렇게 뭐 화면 하나에다가 여러 개 넉넉하게 꺼내놓고 쓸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예, 가로 방향으로 와이드 스크린으로 되어 있는 모니터, 이런 모니터가 장착된 피씨가 예, 요, 저 비대면 시험 보기가 좋다는 거 참고로 알아두시면 돼. 자, 그러면 이제 손익계산서 당기분이니까 여기서 계산해 볼까요? 자, 매출 총이익률이라는 것은 매출 총이익을 찾아가지고 이 매출 총이익을 매출액으로 나누어서 곱하기 백을 한 것이 매출 총이익률. 자, 그러면 매출 총이익률 여기 있죠? 매, 아주 매출 총이익. 예. 자, 여기를 마우스로 클릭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또 계산기를 꺼냅니다. 자, 이거 자동으로 딱 들어갔네요. 예, 자동으로 들어갔으면 그대로. 재무상태표에서는 아까 자동으로 안 들어갔는데 손익계산서에서는 딱 들어갔습니다. 자, 그러면 나누기로 이것도 바꿔야죠. 두 번째 줄에 요 부호를, 예, 그래서 부호를 나누기로 F. 그 다음에 매출액을 이제 클릭해 줍니다. 여기 있죠? 일일공 오오공 공공공. 여기를 클릭하고 현재 금액 추가를 누릅니다. 예, 그러면 들어갔죠? 그 다음에 이 부호를 이제 곱하기로 바꿔야죠. D. 그리고 백. 그리고 엔터 칩니다. 그러면 육십이라는 답이 나오죠? 밑에 결과값 육십 퍼센트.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구한 게 뭐예요? 매출 총이익률이죠. 매출 총이익률이 육십 퍼센트인 회사란 말입니다. 이게 뭘 의미하느냐? 자, 우리가 삼일 패션이 무슨 회사냐면 옷을 도소매하는 회사예요. 그러면 매출 총이익, 어, 익자가 하나 빠졌네. 매출 총이익률이 육십 퍼센트라는 말은 원가율이 반대로 원가율은 몇 퍼센트라는 말일까요? 사십 퍼센트라는 말이에요. 원가율이 사십 퍼센트다. 자, 무슨 말이냐? 우리 매장에서 만약에 만 원짜리 옷을 하나 팔았다 하면은 그 만 원의 매가로 만 원짜리 옷을 팔았어요. 그러면 그 옷은 얼마에 사온 옷일까요? 원가율이 사십 퍼센트니까.
사천.
네, 사천 원에 사온 거예요. 사천 원에 사다가 육천 원에 마진을 붙여서 만 원에 판매하는 그런 회사라는 이야기죠. 모든 상품이 다 그러진 않겠지만 이번에 연간 손익계산서로 봤을 때 상품의 평균이 그렇다는 거예요. 평균. 그러면 어, 뭐 괜찮죠. 예. 우리가 도소매업을 하면서 사천 원에 사온 상품을 소매로 만 원에 팔 수 있는 그런 시장이 있다. 그러면은 네, 뭐 팔린 거만 팔릴 수만 있, 그렇게 많이 팔 수만 있으면 돈 많이 벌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자, 그러니까 매출 총이익률은 그 회사가 그 회사가 얼마나 매출액 대비 원가가 싸게 물건을 사오느냐 이거예요. 일단은 싸게 사다가 시장에 정해진 가격을 받으면 좋은 거잖아요. 이익을 많이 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여러분은 매출 총이익률이 이익률입니다만은 반대적으로 예, 매출 총이익률에서 백에서 매출 총이익률을 빼면 그게 바로 원가율입니다. 원가율. 네. 자, 그래서 우리 이 회사의 매출 총이익률은 육십 퍼센트예요. 네, 육십 퍼센트. 네. 자, 다음 문제 수행 삼 번 해보겠습니다. 당기의 주당 순이익은 얼마인가? 손익계산서를 조회해서 구하고 발행된 주식수는 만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당, 주당 순이익이라는 건 뭐냐면 당기 걸 물어봤으니까 당기의, 당기 순이익을 이 발행한 주식수만으로 나눠주면 돼요. 이 나눠주면 되는데 이 기능은 계산기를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손익계산서를 열어놓고 기능 모음에 가보세요. 기능 모음에는 계산이라는 메뉴가 있는데 그 속에 주당 손익이라는 메뉴를 아예 만들어 놨어요. 네, 거기 클릭해 보세요. 그래 놓고 어, 지금 손익계산서에 있는 당기순이익이 두 개가 다 나타나 있죠. 여기는 당기, 여기는 전기. 그래서 당기분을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당기에다가 여기 발행한 주식수 있죠? 여기에다 만을 입력해 주면 돼요. 그러면 여기, 예, 주당이익이 딱 계산됩니다. 여기다가 일공공공공 엔터. 네, 여기 사천칠백사십오라고 나오죠. 사천칠백사십오 원이 답입니다. 한 주당 사천칠백사십오 원씩 이익을 낸 거예요. 그러면 이 주당 이익이라는 것은 뭘 의미를 주는 것이냐? 어제 이제 그 손익계산서 지표에서 보였습니다만은, 예, 한 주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주주죠. 예, 주주가 가지고 있는 주식 한 주당 이익이에요. 한 주당 이익. 만약에 이번 당기의 당기순이익, 이익을, 이익을, 이익이 난 것을 말입니다. 주주들에게 백 퍼센트 배당하기로 했다고 가정을 한다면 한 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사천칠백사십오 원 배당을 받는다 이 말이에요. 예. 이번 당기순이익은 회사가 주주에게 백 퍼센트 배당하기로 했다. 네. 회사에 적립한 돈도 많이 있고 하니까 전부 주주에게 성과로, 어, 어, 주주에게 배당을, 현금 배당을 하기로 했어요. 그때 이제, 아, 그러면 내가, 어, 내가 가지고 있는 주는 오천, 오천 주를 가지고 있다. 어, 그러면 내가 얼마 받지? 네, 이거 주당 손익 계산하면 한 주당 사천칠백사십오 원 나오죠? 예, 거기다가 이렇게 곱하면 돼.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수를. 그러면 주주가 받을 배당금이 계산되겠죠. 그런데 당기 순이익에 대해서 백 퍼센트 배당을 안 하고 절반만 배당한다고 그래요. 오십 퍼센트만 배당한다.
그러면 한 주당 주식수에서 계산한 주당 이익을 오십으로 나눠야죠. 예, 나머지 오십은 회사가 보유할 거고 오십 퍼센트만 배당을 한다. 그러면 여기서 오십 나눠서 이천삼백 얼마 나오겠죠? 예, 그거를 내가 보유한 주식수에다 곱하면 내가 받을 배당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주당 순이익은 순이익에 대한 주주의 몫을 나타내는 그러한 계산입니다. 자, 그래서 주당 순이익을 구하라 그러면 계산기 쓰는 것보다 기능 모음에 가서 주당 손익이라는 요 기능을 쓰면은 계산기보다 더 빠릅니다. 그리고 밑에 확인을 누르면 손익계산서 밑에 여기에 당기순이익이 끝나는, 당기순이익에서 끝나지 않고 당기순이익이 아까 여기 맨 밑에 있었는데 지금은 그 밑에 주당이익이 이렇게 한 줄 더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어, 그래서 회계정보 분석 여러분이 이런, 이런 방법으로 계산을 하시면 되고, 뭐 시험 보실 때 그 요 더존 프로그램에 있는 계산기가 나는 좀 불편하다 하시면 이런 손계산기 그냥 쓰시면 됩니다. 자, 풀이가 쭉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했던 거에 대한 풀이가 되겠죠. 다음은 이백육십육 페이지에 보면 출제 예상 문제, 예, 거기 다섯 문제가 있어요. 다섯 문제가 한번 여러분이 이거는, 어, 각자 한번 해보세요. 하시면서 답이 안 나온다든가 무슨 질문인지 모르겠다 하는 거는 질문하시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어, 지금까지 삼일 패션 회사로, 어, 그 뭡니까? 이 기초정보관리, 예, 기초정보관리에 대한 거 전부 공부했고, 또 전표 입력, 일반 전표와 매입 매출 전표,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장부 조회하는 거, 고정재산 등록하는 거, 그 다음에 재무제표 조회하고 작성하는 거, 부가가치세 신고서와 부속서류, 예, 조회해서 확인하는 거, 전자세금계산서 발행 및 내역관리하는 방법, 금융과 자금관리에 관련된 장부 조회해서 보는 방법, 그 다음에 막, 어, 우리가 장부를 마감할 때 데이터를 체크하고, 예, 또 마감 후 이월이라는 작업까지 해보는 것까지 이 쭉, 예, 전반적인 공부를 다 했습니다.
그래서 삼 일 패션은 이제 여기서 마감을 하고요. 다음 단원은 유형별 연습 문제 예, 내용인데, 유형별 연습 문제의 앞부분에 있는 이론 부분은요, 여러분들께서 이론을 동영상으로 공부하시면서 중간중간에 그, 어, 풀이를 했었어요. 제가 그 풀이한 내용이 바로 여기에 있는 연습 문제들입니다. 예, 다 풀진 않았지만 절반 정도는 풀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것을 다시 풀진 않겠습니다. 예, 따라서 유형별 연습 문제는 이론 문제 부분은 삼백이십 페이지까지 있는데요. 삼백이십 페이지까지는 건너뛰겠습니다. 삼백이십일 페이지로 가보십시오. 네, 삼백이십일 페이지는 유형별 연습 문제의 실무 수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우리가 해본 내용이 아니니까 이번에는 회사를 유형상사라고 만들어진 회사가 있습니다. 삼천이백 번으로 만들어진 회사인데, 이거는 또 여러분이 그 앞에 다른 분들이 이미 풀어놨는지 몰라요. 그래서 백데이터를 오늘 다시 설치 좀 하겠습니다. 네. 백데이터를 다시 설치를 해야, 아, 많이, 해야만이 이제 누가 이 삼천이백 번을 풀어놨더라도 다시 다 정리가 되거든요. 따라서 여러분들은 어디로 가시느냐 하면은 아마 다운로드 홀더에 다운이 되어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예, 그거 찾는 것보다는 홈페이지 찾아가서 백데이터를 설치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네이버나 다음에 가셔가지고 삼일아이 닷컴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삼일아이라고 검색을 해보세요. 네이버나 다음에 가서 삼일아이 닷컴. 자, 그러면 이렇게 에스에이엠아이엘아이 점 씨오엠이라는 요 주소 보일 거예요. 클릭하셔가지고 들어가면은 이런 홈페이지가 나오죠. 여기 상단에 있는 네 번, 다섯 번째 메뉴 제품몰이라는 메뉴로 가세요.
아, 그러면 왼쪽에 메뉴가, 에, 카테고리라는 메뉴가 나오는데 여기에서 수험서 안내 밑에 있는 AT 수험서 자료실로 가세요. AT 수험서 자료실 들어갔으면 그 안에 백데이터라고 하는 게 여러 개가 있는데요. 우리는 지금 가지고 있는 교재가 회계실무 이천이십삼 년도 회계실무 일 급입니다. 그래서 바로 요겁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 업데이트한 이 백데이터의 제목을 클릭하십시오. 자, 지금 여러분 그 실행하기 전에 우선 요 프로그램을 닫아 놓으십시오. 더존 프로그램을 이제 닫아 놓으시고 종료하시겠습니까? 예. 예, 닫아 놓고 아까 그 홈페이지, 음, 여기서, 어, 아래로 조금 내려가면은 녹색으로 이렇게 된 게 보일 거예요. 여기를 클릭하여 다운받으세요. 네, 여기 클릭해서 다운받으면 됩니다. 네, 열기 실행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에, 알지비라는 알지비 압축이 풀어지는 프로그램이 보일 텐데 모든 파일에 적용 누르고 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파일에 적용 예 하면은 이와 같이 프로그램이 다시 실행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최신 버전이라고 나오는데 이 최신 버전이라는 단추를 눌러서 프로그램도 업데이트를 한번 해주세요. 최신 버전 눌러가지고 예, 프로그램도 업데이트를 한번 해주세요. 이렇게 업데이트 창이 나오면은 여기에서 확인 한번 눌러주시고, 네, 업데이트가 끝났으면은 자동 실행 안 되는군요. 그러면 다시 이제 이 프로그램을 다시 한번 실행해 주세요. AT 자격시험. 네. 더존 프로그램을 바로가기 아이콘에서 다시 실행하시고 회사 코드를 삼천이백 번으로 로그인 하시면 되겠습니다. 회사 코드를 삼천이백 번으로 로그인 하시면 새로 설치된 백데이터로 네, 삼천이백 번이 시작이 되고 그동안 했던 팔백이십이 번은 지워집니다. 그래서 이제 에, 쉬었다가 다음 시간에 삼백이십일 페이지에 있는 유형별 연습 문제 거기 유형상사로 로그인해서 예, 시작하도록 할게요. 예, 십 분간 쉬었다 하겠습니다.